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보존제약, 이 종목은 최근에 상승 이후에 다시 조정이 나오면서 여기서 방향성을 잡고 있다가 다시 상한가를 갔죠. 그 이후에 추가적인 방향성은 이제 횡보 이후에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같은 가격대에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한 5% 정도, 5%에서 한 7% 정도 이 사이에서 횡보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가격대가 이전에 저항대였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를 할 수 있는 흐름들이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중요 가격대를 지켜주고 올라오는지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달라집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매물대를 돌파를 시도를 하고는 있지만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상승할 확률이 높죠. 월봉상, 연봉상 흐름 비슷합니다. 연봉상 흐름이 오히려 더 이제 5년선을 돌파를 하고 탄력을 받는 구간이기 때문에 돌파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비보존 제약은 이번 주에는 한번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상승 준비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개 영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석 영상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리딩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8월달에는 CU박스 보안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로봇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10월달 넥스턴바이오 제약바이오 대장주죠. 3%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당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출발 지점에 급등을 목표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주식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하시면 가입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 외인이 매수세, 기관이 매도세입니다. 중요 가격대 7,000원, 여기를 한번 이탈을 했다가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비보존 제약은 매일 분석 영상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